자, 삼각형의 높이와 넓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내용의 핵심은 그거예요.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를 알면, 그죠? 세변의 길이를 알면 높이와 넓이를 알 수 있다. 뭐 이런 얘기입니다. 그쵸? 직각, 직각삼각형으로 쪼개보면 된다 이거예요. 직각삼각형 무조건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무조건 하면 된다. 그 얘기입니다. 뭐 이등변 삼각형 수선의 발 내리면 이거 갖고 공통이고 수직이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고, 그래서 여기 이분의 A고, 그래서 요걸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면 H를 구할 수 있는 거고요. 일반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수선의 발 내리고, 그쵸? 그럼 요 길이 모르니까 X, 요 길이 A 마이너스 X, 높이 H 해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 두 번 쓰면 돼요. 그쵸? 그래서 H제곱은 여기 하나, H제곱은 여기 하나. 그래서 요 식을 풀면 X가 나오고 X가 나오면 H가 나온다 이겁니다. 그쵸?